닥터늘보가 들려주는 나무의사 이야기. 안녕하세요. 나무의사 닥터늘보입니다. 혹시 나무의사 제도에 대해 알고 계시나요? 나무의사 제도는 농작물을 제외한 모든 나무를 대상으로 하는 제도로 전문 자격을 가진 나무의사가 병든 나무를 진단하고 농약을 처방, 치료하는 제도를 말해요. 그동안 병든 나무들은 주로 비전문가에게 부적절한 농약으로 치료를 받아 사람들의 안전까지 위협하고 있었죠. 그래서 정확한 진단과 올바른 치료를 위해 나무의사 제도를 도입하게 되었죠. 나무의사 제도에서 수목진료는 나무의사 또는 수목치료 기술자가 있는 나무병원을 통해서만 가능하게 되었고, 이를 어길 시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이 부과되니 명심하세요. 단 국가나 지자체에서 실행하는 산림병해충 방제 사업과 수목의 소유주가 직접 진료하는 경우에는 나무병원을 통하지 않을 수 있답니다. 나무병원의 위치는 각 시도별 누리집과 산림청에서 운영하는 웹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선생님, 저도 병든 나무를 치료해주는 전문가가 되고 싶어요.
네, 나무를 치료해주는 전문가에는 나무의사와 수목치료 기술자가 있어요. 나무의사 자격을 얻기 위해서는 수목진료에 관련된 학력, 경력 등의 응시 자격을 갖추고 양성기관에서 교육을 이수한 다음 국가 자격시험에 합격하여야 하고, 수목치료 기술자는 별도의 자격을 갖추지 못하였더라도 양성기관에서 교육을 이수한 다음 양성기관의 자체 평가를 통과하면 된답니다. 현재 지정된 양성기관은 전국에 열 곳이 운영 중이니 참고하세요. 또한 나무병원 등록 방법은 산림보호법 시행령에 따른 등록 기준을 갖추고 해당 지자체장에게 신청하면 심사를 통해 등록 가능하답니다. 올바르고 건강한 수목치료를 위해 더 나아가 국민안전을 위한 필수 제도, 나무의사 제도입니다.